충청북도 옥천에 위치한 장령산 서북쪽에 자리 잡은 용암사는 운해와 일출이 아름다운 운무대와 고려 초에 만들어진 마애여래입상, 그리고 산천비보사상에 건립된 석탑 중 유일한 쌍탑이 있습니다. 용암사는 장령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어 절까지 가는 거리가 꽤 되고 또 절 바로 아래에 이르면 S자를 그리는 가파른 비탈길을 힘겹게 돌아 올라야 합니다. 절은 산의 칠부 능선 정도 되는 높이에 있으며 진입로가 승용차로 올라가기 무서울 만큼 가팔라서 차도가 나기 전에는 무척 다니기 힘든 깊숙한 곳이었을 것입니다. 용암사를 자랑하는 운무대가 있습니다. 운해와 일출의 절묘한 조화를 아름답게 사진기에 담을 수 있는 계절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로 이른 봄이나 늦은 가을 최고의 풍광을 자랑합니다. 이곳 용암사 운무대는 미국 씨엔엔에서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오십에 포함될 정도로 뛰어난 풍광을 자랑합니다. 옥천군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용암사는 오백오십이 년인 신라 진흥왕 십삼 년 천축국에 갔다가 귀국한 의신조사가 이곳의 산세를 보고 감탄하여 절을 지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절 부근에 용 모양을 한 바위가 있어서 용암사라고 하였으나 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이 용바위를 부숴버렸다고 합니다. 창건 이후의 자세한 역사는 전해지지 않지만 상당히 사세가 컸는데 임진왜란 때 폐허가 되었으며 이후 명맥만을 유지해오다가 근래에 대웅전과 요사채 등이 중건되었습니다. 대웅전에는 모든 중생을 생사 없는 열반에 이르게 하겠다는 큰 소원을 품고 부처가 되어 서방정토에 머물며 불법을 설하면서 중생들을 극락으로 이끌어주는 아미타여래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용암사 뒤편에 대형 암벽에 새겨져 있는 통일신라시대 혹은 고려 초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마애여래입상이 있습니다. 마애란 암벽에 새겼다는 뜻이고 여래는 진리로부터 진리를 따라서 온 사람이라는 뜻으로 부처의 덕성을 표현하는 열 가지 이름 중 하나입니다. 불상은 연꽃 대좌 위에 발을 좌우로 벌리고 뒤꿈치가 서로 닿을 듯이 어색하게 서 있으며 몸 주변의 광배는 마치 불꽃을 표현한 듯합니다. 대웅전 오른편에 약간 높은 위치에 쌍탑의 석탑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람 배치와 달리 대웅전의 앞이 아니라 사방이 한눈에 조망되는 북쪽 낮은 봉우리에 있습니다. 석탑이 사방의 조망권이 확보된 위치에 건립된 것으로 보아 고려시대에 이르러 성행하였던 산천비보사상에 의해 건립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산천비보사상이란 탑이나 건물을 건립해 산천의 쇠퇴한 기운을 북돋아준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산천비보사상에 의해 건립된 석탑 중 유일하게 쌍탑이라는 점에서 학술적 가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구름이 춤추는 운무대와 마애여래입상, 산천비보사상의 유일한 쌍탑이 있는 옥천 용암사. 잘 보셨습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